그러니까 x가 1이 여기 있을 수 있고요. 첫 번째. x equal 1이 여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꼭지점의 x좌표가 1일 수도 있고 여기가 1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1이 아예 대칭축보다 오른쪽에 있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x가 1보다 작을 때는 fx 가만히 냅두시고요. X가 1 이상일 때는 어쩌라고요? Y equal f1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라고요. 그러니까 앞에 문제 풀어봤으니까 이거는 금방 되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지금 gx의 그래프는 이제 얘를 뜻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왼쪽은 그대로 냅두시고요. 오른쪽은 이렇게 되겠죠. 노란색이 이제 gx 그래프인 거죠. 얘는요? 왼쪽은 가만히 냅두시고요. 오른쪽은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가십니까? Y equal f1 대칭. 아, 얘가 gx구나. 이런 거죠. 이해 잘 가시죠? 자, 그네드 문제여서 기역이요. 야, gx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냐? 예, 보시다시피요. 언제나 연속입니다. 다만 이제 왼쪽 그림은 x equal 1에서 미분이 불가능하고 오른쪽도 x equal 1에서 미분이 불가능한데 얘는 미분도 심지어 다 가능한 그런 상황이겠네요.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인데요. 니은은 뭐라고 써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2g-1은 6이네요. 그러니까 g-1은 3 아닙니까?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써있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또 써있는 거냐면 여기 지금 6 대신에요. 그럼 2g-1이라고 쓸 수 있고 그럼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g-1 더하기 h 빼기 g-1 되나요? 그 다음에 더하기 g-1 빼기 h 빼기 g-1. 여러분 헷갈리면 안 돼요. 한 번 빼고 한 번 더하는 게 아니라요. 이 6 자체, 6이 붙어있기 때문에 더하고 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두 번 빼는 거예요. 맞죠? 이해가요? 그럼 여기 밑에 있는 h 이렇게 되어 있는 거니까 이건 뭐라고 써 있는 건가? g prime 마이너스 1 아닙니까? 이해가시죠? 얘는 뭐라고 써 있는 겁니까? 여기 h가 있는 거니까요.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를 붙이시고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는데 이런 게 이제 개념에서 다 하던 거 아닌가? 그럼 여기서 빼기 g prime 또 마이너스 1이죠. 이해가요? 이게 0인데? 이런 거죠. 어때요? 다 이해 잘 가요? 그러니까 a라고 하는 아이는 뭡니까? 0이네. 이해가세요 이거? 문제 없으시죠? 자, 근데 봐봐. 아니, 생각을 해보면은 이 왼쪽, 가운데, 오른쪽 그림 모두 마이너스 1 어디냐면 여기 있어.
마이너스 1은 여기 있는데? 마이너스 1은 여기 있잖아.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어쨌든 뭐 이런 데 있잖아. 그럼 제가 하려는 얘기는 뭐냐면, 아니 어디라도 다 x equal 마이너스에서는 미분이 가능해요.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어차피 x가 1보다 큰 쪽에 대해서만 얘는 얘기를 하기로 한 거니까 x가 1보다 작은 즉 마이너스 1에서는 무조건 그냥 fx야. 따라오시죠? 아니 그러니까 얘 얘기는 뭐냐면은 g-1은 3이고 그 다음에 g prime 마이너스 1은 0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네. G prime 마이너스 1은 0이고 g equal 마이너스 1은 이거고 이렇다 이런 거야. 아니 그러면은 지금 현재 fx가 계수가 1인 2차 함수니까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인 건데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는 건데 g-1은 뭡니까? 그냥 저게 뭐야, f-1 아닌가요? 맞죠? 그렇죠. 그냥 f-1이에요. f-1이니까 1, 그 다음에 저기 뭐야, 마이너스 a 더하기 b죠. 이 자식은 뭐가 돼요? 3이 되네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이제 g1이, 아이고, 왜 이래. g1이 1이라는데? 됩니까? 그렇죠. g1이 1이래. 그러면 g1은 f1이죠. 어차피 이거는 여기니까요. 뭐가 어찌됐든 여기니까요. 그죠? 여기니까요. 그럼 f1이라고 하는 건 1 더하기 a 더하기 b네요. 1이네요. 이해갔어요? 그렇죠. 그럼 얘랑 얘랑 이제 뭐 더해도 되고 빼도 되고요. 그럼 뭐가 되는 거냐? 여기서 이거 빼면은 2a는 마이너스 2b. 그러니까 a는 뭐가 돼? 마이너스 1. 그럼 b는 뭐가 돼요? 1이네. 되겠습니까? 이해가시죠? 이런 상황에서 GA는 1이니 A가 뭐였는데 아까? 0이었는데요? 그럼 G0은 1인 거니? 이런 거죠. 한마디로 B는 1인 거니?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응? 이렇게 얘기하면 되네요. 어때요? 괜찮죠? 이해 잘 갔죠? 근데 이제 역시나 그래도 문제답게 디귿이 아주 저건 또 뭔 소릴까요? 근데 사실은 니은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할 때에는 디테일한 거를 잠깐 생략하고 얘기했는데 이제 디귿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하니까 디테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은요, 얘가 h가 그냥 0으로 가는 건 아니었고 0뿌거든요. 그러니까 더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우미분계수 얘기하는 거예요. 앞부분에서는요. 왜냐하면 h가 0뿌니까요. 근데 요 뒷부분 보실래요? 니은을 설명할 때는 그냥 얘를 제가 그냥 g prime 마이너스 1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건 왜 그랬냐면은 사실은 마이너스 h를 조금 못 알아듣더라도 마이너스 h를 뭐 예를 들어서 t라고 치환을 하면은 얘가 마이너스 1 더하기 t가 되는 거고 지금 h가 0뿌로 가는 거니까 얘는 0마가 돼요. 더 엄밀하게 얘기하면 얘는 뭐냐면 마이너스 1에 대한 좌미분계수였어요. 근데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x equal 마이너스 1은 언제나 미분 가능하다는 것도 설명했죠.
돼요? 마이너스 1이 어디든지 간에 언제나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 모두 그냥 x equal 마이너스 1에서의 미분계수와 똑같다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근데 디귿은 얘기가 달라져요. 디귿은 얘기가 달라지는데 왜 그러냐면은 GB 더하기 H 더하기 GB 마이너스 H 빼기 6 마치 니은과 똑같아 보이긴 해요. 근데 일단 첫 번째로 응이 나와야 하는 거니까 2gb가 6인 건 맞아요. 그러니까 gb는 3이에요. 여기까지는 똑같거든요, 얘랑. 근데 이제부터는 말이 달라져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6 대신에 gb를 두 번을 써요. 그러면은 여기 니은에서 했던 얘기와 똑같은 식이 발생하긴 하는데 다만 달라지는 건 마이너스 1 대신에 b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디귿은 gb 더하기 h 빼기 gb 그리고 h 그 다음에 똑같은 식이니까 빼기 gb 마이너스 h 빼기 gb 여기는 마이너스 h예요. 그런데요, 여기 지금 마이너스 h 대신에 플러스 m이라고 t라고 뭐 아무거나요. m이라고 할까요? 그럼 여기도 m이라고 하면 얘는 x가 b로 가는 마이너 됐죠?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m은 0 마이너로 가니까 x equal b에 대한 좌미분계수예요. 얘는 당연히 x가 b로 가는 우미분계수고요. 얘는 뭐 좀 편안하니까 흰 글씨로요. 이해가세요 이거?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왜냐하면 언제나 미분이 가능해버리면 니은처럼 x equal b에서 무조건 미분이 가능하다고 하면 이것도 g prime b고 이것도 또 g prime b니까 0 나와야 돼요. 근데 0이 안 나오잖아요. 어떻게 해서 0이 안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왜냐고? 미분이 불가능하니까. 이해가요? x가 b로 가는 데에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다르다는 얘기를 전제로 깔고 지금 물어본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b는 어디예요? 1이지 무조건. 왜냐면 이 그림 세 가지 그림 모두에서 b가 1일 때 말고는 미분이 불가능한 데는 없는데? 되고 있나요? 아니 그러면 여기서 이제 x equal 1로 가는 데에 우미분계수에서 좌미분계수를 뺐을 때 4가 나오려면 맨 왼쪽, 가운데, 오른쪽 그림 중에 누굽니까? x equal 1로 가는 데에서 우미분계수에서 좌미분계수를 뺐을 때 4가 나오는 그림은 얘밖에 없지 않나요?
왜냐하면 우미분계수에서 좌미분계수를 뺐을 때 양수에서 음수를 빼야 4가 나오죠. 얘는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똑같잖아요. 0. 얘는 어떻게 돼요? 우미분계수가 뭐야? 음수고 좌미분계수가 양수니까 만약 이게 4가 아니라 마이너스 4였다면 세 번째 그림을 골랐어야죠. 오, 이해가요? 네. 그러니까는 이게 디귿은 바로 얘라면 하는 얘기였던 거죠. 이해가요? 디귿이 바로 야, 너 저 그림 찾았냐? 이 얘기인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괜찮나요? 그래서 이 4라고 하는 글자는 뭘 의미하는 건가요? 4라고 하는 글자는 f prime 1이 뭐라는 이야기? 마이너스 2라는 얘기. 그래야지. 얘가 원래 하얀색 그래프 내가 일부러 안 지웠단 말이야. F prime 마이너스 1이 f prime 1이 마이너스 2여야 이걸 그대로 뒤집은 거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는 2가 된다고요. 그럼 2에서 마이너스 2를 빼야 4가 나오죠. 이해 가세요? 요거? 괜찮죠? 그죠? 그러니까 얘 얘기를 해준 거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했던 여기 있죠. 이거는 그럼 자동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나요? 아, b는 뭐가 돼요? 1인 거죠. 아까 b가 1이었잖아요. 미분이 불가능한 포인트는 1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b는 뭐가 돼? 1인 거예요. 그럼 g1 equal 3이면서 거기에서의 미분 계수가 마이너스 2다 이런 거니까 f1은 3이고, 그쵸? 그 다음에 f prime 1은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뭐 이것도 계산 똑같죠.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3인 거고요. 그 다음에 2 더하기 a인가요? 얘가 뭐다? 마이너스 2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a는 마이너스 4가 나올 거고 b는 6이 나올 거니까 x제곱 빼기 4x 더하기 6일 때 바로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고 g4는 뭐가 되죠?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X가 4일 때는요. 요거 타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2f1 빼기 f4를 구하시면 참 얍사롭게도 0이 이해가요? 그래서 얘는 뭐가 돼? 디귿이. 그래서 틀림 이렇게 처리를 하시는 게 맞는 거죠. 어떻게 이해 괜찮습니까? 어떠십니까?